안녕하세요, 코인 농부입니다. 자, 현재 시간은 십일월 십삼일 수요일 오후 열두 시 삼 분이고요. 자, 이번에 트럼프 당선과 동시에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도지코인인데요. 자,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 빠르게 입장하신 분들은 이렇게 저점에서 미리 매집할 수 있도록 실시간 타점까지 잡아드렸습니다. 자, 아마 이십일 년도에 일론 머스크의 말만 듣고 뇌동매매 하셨거나 남들 다 사니까 혹은 이미 급등 쏴가지고 뒤늦게 온 포모로 인해서 자, 이런 고점에 물리셨던 분들 엄청나게 많으실 겁니다. 자, 저 또한 거의 백팔십 원대 부근에 매수를 해놓고 막 일 달러까지 간다는 말만 듣고 욕심을 부리다가 결국에는 더 높은 가격에 팔지 못하고 요 사백 원 부근에 좀 아쉽게 익절을 했던 그런 좀 추억이 있는데요. 자, 이제는 이 과거와 같은 실수 저지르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이번만큼은 기술적 분석을 통해 또 다양한 그런 호재 정보력을 통해서 일 차, 이 차 목표가는 달성을 좀 했습니다. 그리고 더 나아가서 뭐 삼 차, 사 차 추가적인 목표가는 지금 정보방에 계신 분들에게만 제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릴 예정이니까요. 아직 못 들어오신 분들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어 제가 직접 링크 고정해놨습니다. 그쪽으로 편하게 무료로 입장하셔서 정말 기술적으로 접근을 한 그런 정확한 삼 차 목표가 먼저 필히 받아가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럼 다시 알트코인 단타 전용 계좌로 돌아와서 자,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코인은요, 바로 요 하이파이입니다. 자, 정보방에 빠르게 입장하신 분들은 더 좋은 타점에 미리 잡아두었는데요. 자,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요 하이파이 추가 폭등 가능성 굉장히 높으니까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오늘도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. 자, 일봉 차트로 보셨을 때 자, 미리 그어드린 가로줄들이 좀 보이실 겁니다. 자, 강력한 지지나 이 저항의 역할을 해주는 주요 매물대들인데요. 하이파이의 경우에는 올해 유월달 큰 하락이 쭉 이어진 이후에 요 오백이십 원 주요 매물대 지지에 안착하며 반년 가까이 요 박스권 횡보가 이어졌습니다. 그러면서 시월 십구일 이십일경 요때죠. 칠백오십 원 매물대 저항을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와 주었지만 곧바로 눌림이 나오게 되면서 여기 밑에 육백 원 부근까지 하락이 좀 이어졌습니다. 그 다음에 곧바로 반등이 나와주며 단기 이평선의 골든크로스들까지 나와주었고 한 번에 요 칠백오십 원 요 해당 주요 매물대 저항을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와주었습니다. 그러면서 모든 이평선들이 고르게 정배열되며 그 상승 추세가 더욱더 강력하게 이어질 수 있다는 그런 정확한 근거까지 뒷받침해주고 있는데요. 자, 이평선 세팅을 좀 제가 바꿔놨습니다. 뿐만 아니라 유월 이후 이백 일 장기 이평선 아래쪽으로 이탈을 하고 이어오다가 이번에야말로 드디어 시원하게 이백 일 이평선을 다시금 돌파해주며 앞으로의 추가 폭등 여력 더욱더 강력해진 겁니다. 자, 그리고 지난 기간 동안 축적된 거래량들을 보더라도 큰 하락이 여러 차례 나왔지만 뚜렷하게 빠져나간 거래량은 전혀 없습니다. 지난 육 개월 박스권 안쪽 횡보에서 반복적으로 전형적인 개미 털기를 통해 그 물량을 털어낸 것을 알 수 있는 거죠. 그 기간 동안 오히려 이 대형 고래 세력들은 꾸준하게 매집을 이어왔을 겁니다. 따라서 현재 하이파이의 경우에는 아주 단기간 내에 이 저항대도를 돌파하며 강력한 폭등 보여줄 수 있고요.
당장은 요 천 원 아래는 뚜렷한 저항대가 존재하지 않아요. 일단 일 차적으로 어, 단기간에 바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엄청난 물량을 축적한 고래와 그런 세력들의 이 시세 분출까지 시작될 경우에는 천 원을 넘어서 다음 주요 매물대인 천육백 원까지의 폭발적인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, 자, 올해 마지막 역대급 기회의 매수 찬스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자, 매 순간 철저한 근거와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미리 저점 매집을 해둔 종목들 또한 빛을 보기 시작했는데요. 자, 실제로 앞서 보여드렸던 도지코인 어마어마한 수익 중이죠. 물론 저희보다 훨씬 더 높은 수익권으로 가져가고 있는 그런 투자자들도 많겠지만 중요하지 않습니다. 지금 이렇게 그냥 각자 본인이 수익을 가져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. 아시겠죠? 앞서 말씀드렸듯이 어, 아직 추가 폭등 쏠 코인들 굉장히 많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하이파이도 마찬가지고 앞으로의 급등 앞둔 코인들 실시간 타점은 어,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지금 당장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정보방 빠르게 입장해보시길 바랍니다. 장담컨대 이번 강세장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그런 수익 싹쓸이하는 기회가 되실 거니까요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요 하이파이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